안녕하세요. SB산업 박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인천 영종도에 있는 을왕리 해수욕장 인근 상가 신축 건설 현장에 와 있습니다. 이렇게 현장 앞에 보시면요, 이렇게 바로 현장 앞이 바닷가입니다. 예. 갯벌 체험할 수 있는 그 서해안, 지금 잘 화면상 좀 잘 안 보이시네요. 오늘 이곳에는요, 스타코플렉스 마감을 이제 할 거고요. 지금 현재 이렇게 보시면 단열재를 철근 콘크리트 타설 시에 단열재 약 100mm를 미리 이렇게 취부해 놓은 상태입니다. 오늘은 작업 첫날이기 때문에 이렇게 재료 제품들을 현장에다가 이렇게 하차했고요. 그리고 이제 1차 작업으로 작업 발판, 지금 비계 위에 설치되어 있는 안전 발판 등을 보강적으로다가 이렇게 작업들을 했고요. 예, 보이시는 것처럼 이 타이핀들, 거푸집을 고정하기 위해서 설치했던 타이핀들을, 내부 영상입니다. 이 타이핀들 제거 작업을 했습니다. 예, 벽체에 있던 타이핀들을 이렇게 제거 작업해 주고요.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그림은 기존에 비드법 2종 네오폴 100mm를 벽체에 치부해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저희가 스타코플렉스 작업을 하기 위해서 비드법 2종 네오폴 50mm 단열재를 그 위에다가 지금 부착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무엇보다도 안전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기본 수칙인 안전모라든가, 그리고 안전벨트, 작업자의 안전화 등 기본 수칙을 지켜가면서 시공에 임하고 있고요. 또 이렇게 단열재를 한 번 더 붙여주는 이유는 요즘은 그 건축법상 단열에 대한 그 충족이 높기 때문에 보통 130mm에서 150mm를 붙여주게 됩니다. 근데 이제 철근 콘크리트 타설 시에 한 100mm를 붙여주고요. 그림처럼 50mm를 이렇게 붙여주게 되면 단열 성능도 더 좋아지고요. 그리고 외관 스타코플렉스 마감 시에 벽체를 평활하게 해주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그림처럼 가로 실도 띄우고요.
세로줄 실도 이렇게 내려서, 한마디로 건물에 각을 잡는 거죠. 지금 그 시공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림처럼 우리 드라이비트 전용 단열재 24 사이즈입니다. 600에 1200 mm 그 드라이비트 전용 단열재를 이용해서 이렇게 본드를 단열판 안쪽에 이렇게 8방씩 찍어주고요. 단열판 안쪽에도 이렇게 우레탄 폼을 충전해 줍니다. 기밀하게 바람 들어가지 않게, 물 들어가지 않게, 그리고 접착력을 극대화 시켜줍니다. 또 이렇게 접착한 이후에 유리섬유 메쉬를 도포할 거고요. 그 위에다가 이제 칼브럭 등으로 더 보강적으로다가 타정 작업을 해줘서 단열판이 잘 부착될 수 있도록. 특히나 이런 현장은 바닷가 앞이기 때문에 바람이 굉장히 셉니다. 지금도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바람 소리가 굉장히 세게 불고 있고요. 그래서 부착력을 극대화시켜주는 그런 작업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곳 현장 뿐만이 아니라 저희 에스비산업은 정말 현장 한 곳 한 곳마다 정말 내 집을 짓는 마음과 같이 최선을 다해서 시공해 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 주시고요. 또 이후 진행되는 대로 작업 영상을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